아, 왜 눈썹 가지고, 야, 진짜 이 사람들이 정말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는 말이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아. 채팅창에 내가 항상 생얼로 방송을 하잖아요. 그러면 입술 바르라고 그렇게 뭐라 그래. 그래서 제가 아예 틴트를 여기다 하나 갖다 놨어요. 방송할 때만 입술을 바르려고. 입술 색깔 없다고. 그래서 요즘 입술 색깔 바르고 방송하니까 이제 눈썹 없다 뭐라 그래. 나 눈썹 그리고서 방송하면 아이라인 그리라 그럴 거고, 볼터치 하라 그럴 거고, 하이라이트 하라 그럴 거고, 그렇게 하나하나 나 화장시킬 거야, 님들? 어? 저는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임신한 지 28주차. 오늘이 1, 2, 3일. 28주차 3일이고요. 28주차부터는 이제 8개월이에요. 8개월. 8개월이고 이제 임신 후기. 그래서 제가 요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clears throat> 제가요 임당 검사를 받았어요. 임당 검사를 받았는데 재검이 뜬 거야. 재검이 떠가지고 재검을 받았어요. 재검을 받았는데 불안해 미치겠는 거지 나는. 어? 그래가지고 진짜 막 되게 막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막 이랬어요. 진짜 사소한 소리에도 막 깨고 막 예민해가지고 물도 못 마시게 하고 막 이러니까 재검 진짜 힘들었어요. 그래서 결국에 재검을 받았는데 결과는 다행히 임당은 아니고 정상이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식단 조절 같은 거는 조금씩 해주는 게 좋다라고 말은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알았다고는 했는데 약간 재검 뜨고 나니까 진짜 정말 힘들었어요. 이게 저녁부터 금식을 해야 돼. 우리 고네 한 마리님 별풍선 4개 감사합니다. 저녁부터 금식을 하래요. 저녁부터 금식을 하면은 아침까지 물도 마시지 말래. 그럼 아침에 가잖아. 그러면 아침에 9시에 병원이 문을 열잖아요. 그럼 9시에 가서 9시에 피를 뽑아. 물도 마시지 말라 그랬어. 피를 뽑아. 피 뽑고 1시간 뒤에 또 피 뽑아요. 1시간 뒤에 또 뽑아요. 1시간 뒤에 또 뽑아. 이런 식으로 12시까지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먹질 못하는 거. 물도 못 마시고. 그래서 미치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너무 힘들어가지고. 와, 이 짓을 어떻게 하나 했는데. 그래가지고 계속 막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이렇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피를 총 4번이지. 공복에 한 번, 1시간 뒤, 2시간 뒤, 3시간 뒤. 이렇게.
총 4번을 뽑고 그래서 그날 딱 돌아왔는데 <laughs> 여기 피 뽑은 자국 있잖아. <laughs> 피 뽑은 자국 여기 막 4개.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컨디션 조절 너무 못해가지고 감기도 걸리고 막 코피는 계속 나고 이게 코 속이 건조해서 그렇대요. 그래서 가습기를 이번에 새로 샀는데 그 뒤로는 코피가 안 나더라고 다행히. 아, 가습기 진짜 짱이에요. 님들 겨울에 가습기 꼭 있어야 돼. 코피를 하루 한 번씩 흘렸거든요. 아무튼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요즘 운동도 더 열심히 하고 먹는 것도 더 열심히 조절해서 먹고 그러고 있어요. 아직은 아기가 이번에 이제 병원을 가봐야 알겠지만 아기가 머리가 아직 위에 있어요. 지금은 크게 상관은 없다고 했어. 아무튼 이렇게 위에 있어가지고 아래로 내려가야 되거든요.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이제 출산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 아, 약간 막 그런 기분이 있다? 좀 약간 설레기도 하는데 좀 무서운? 무서운 거? 좀 그런 기분이 있어요. 막 아기 낳는 것 자체도 되게 무섭지만 앞으로 아기를 낳고 나서의 이제 나의 그런 거? 그런 것도 생각하면 좀 무섭고 아, 뭔가 잘 낳을 수 있을까? 잘 기를 수 있을까? 좀 이런 생각도 들고 아, 좀 그렇더라고요. 빨리 보고 싶은 설레이는 마음도 있는데 좀 그렇더라고요. 좀 감정이 되게 막 감정이 되게 막 감정의 기복이 좀 심하다고 해야 될까? 좀 그래요. 그런 그게 좀 심한 것 같아. 그래서 막 잘라고 누웠다가도 자세 진짜 뒤척이게 몸도 되게 불편하고 잠을 잘 못 자요. 우선 깊게 잠을 못 자요. 옆으로 누우면 불편해. 앞으로 이렇게 제대로 누우면 숨 못 쉬어. 반대쪽으로 누우면 또 숨 차. 막 이러면서 막 이러니까 계속 막 눕고 다리에 뭐 올려놓고 다리 사이에 뭐 껴붙고 막 이러면서 계속 막 움직이다가 편한 자세를 딱 잡으면은 그때 이제 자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잠도 잘 못 자니까 안 그래도 잠을 못 자는데 괜히 막 마음까지 막 저녁에 막 이렇게 기분도 안 좋고 막 이러니까 더 막 그런 것 같아요. 애기 낳고도 계속 방송하시나요? 할 생각이에요. 저는 할 생각입니다. 저는 이제 애기 낳고 방송할 거거든요. 근데 제가 얘기를 했어요. 난 애기 낳고도 계속 방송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채팅창에서 오히려 사람들이 못해요. 시간 없어요. 똥 쌀 시간도 없어요. 밥 먹을 시간도 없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는 할 거예요. 저는 할 건데 저 우선 경험이 없으니까. 봐봐, 지금도 장담합니다. 절대 못해요. 저러잖아. 응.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저는 할 거거든요. 근데 우선 지금 마음으로는 할 생각이에요. 지금 마음으로는 할 생각이고 만약에 제가 방송을 안 한다 그러면은 아, 진짜 애기 낳고 방송하기 힘들구나. 다 사람들이 채팅창에서 했던 얘기가 다 맞는 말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아니면 뭐 내가 방송하고 있을 테고. 요즘 기분 변화가, 감정 변화가 굉장히 심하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데 어제 제가 저녁에 한 10시 넘어서 한 11시쯤에 소고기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소고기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핸드폰을 이렇게 보면서 아 이러고 있었는데 왜 이래 기철이가 왜 이래. 그래서 소고기가 너무 먹고 싶어 내가 이랬어. 그냥 먹고 싶다는데 그냥 걔는 그냥 뭐 그냥 그런가 보다 그냥 그러고 있었어. 근데 사실 그 시간에 소고기를 먹기도 그렇고 막 어디 가서 먹는 것도 그렇고 집에 소고기가 당장 있는 것도 아니고 막 되게 좀 사오기도 그렇고 되게 애매한 시간이었잖아. 그래서 그냥 사진을 막 보면서 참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 사진을 막 검색을 하면서 막 이렇게 봤어. 소고기 사진을 막 이렇게 보면서 그냥 참아야겠다. 내일 먹어야지 이 생각을 했어. 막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눈물이 나는 거야. <laughs> 눈물이 나는 거여서 막 울었어. 사진을 보면서. 사진을 보면서 눈물을 막 흘리니까 기철이가 갑자기 놀래가지고. 근데 그 눈물이 그냥 뚝뚝 떨어지는 그 눈물이 아니라 이렇게 울었어. 이렇게 막 울고 있으니까 이제 심각성을 내가 좀 안 거야. 그래가지고 그럼 소고기 먹으러 가자고 그러는 거야. 아, 됐다고 안 먹는다고 내일 먹을 거라고. 내일 먹을 거라고 내가 막 그랬어.
또잉 92님 별풍선 10개 너나 처먹어.
아, 우리 또잉님께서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팬가입 고맙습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내일 먹을 거라고 내일 먹어도 된다고 내가 그랬어. 사실 그 시간에 소고기 비싸기도 하지 문 연대도 없을 테고 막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그러고 있다가 됐다고 나 그냥 잘 거라고 그러면서 옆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막 잘라고 막 핸드폰 닫아놓고 막 울면서 막 이러고 있었지. 근데 기철이가 이제 <laughs> 찾은 거야, 소고기집을. 어디가 열려있는 데가 있나 한 거야. 근데 우리 집 앞에 이제 소고기집이 두 개가 있는데 나가재, 먹으러 가재. 아니라고. 그냥 잘 수 있어. 내일 먹을 거야. 막 그랬지. 그러다 결국에 나갔어요. 결국에 나가지고 나갔는데 하나는 문이 닫고 하나는 열려 있더라고. 그래서 가서 소갈비 2인분 먹고 왔어요. 먹으면서 내가 막 눈 빨개져가지고 울었잖아. 눈이 빨개져가지고 막 고기 한 입 들어갈 때마다 막 생글생글 웃고 있으니까 걔가 진짜 황당한 표정으로 나를 쳐다보는 거야. 막 울던 애가 울어가지고 눈도 팅팅 붓고 빨개가지고 고기 입에 한 입 들어갈 때마다 막 웃고 있으니까 진짜 황당한 표정으로 날 쳐다보는 거야.
기철이는 내가 그걸 잘 몰라. 애가 안 해봐서, 물론 나도 처음이긴 하지만 내가 뭔가가 먹고 싶잖아. 그러면은 그거를 내가 튼튼이 핑계를 댄다고 생각을 한다? 그게 아니거든요. 진짜로 애기가 먹고 싶은 거지 내가 먹고 싶은 게 아니야. 물론 나도 먹고 싶지만 나와 애기는 한 몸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거는 내가 먹고 싶은 게 아니야. 이건 애기를 위해서 먹는 거고 애기가 먹고 싶은 건데 내가 자꾸 튼튼이 핑계를 댄다 그래. 그렇게 생각을 해. 그래서 예전에는 임신 초기 때는 먹덧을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좀 막 이것저것 다 막 사주기도 하고 막 이랬거든요. 그랬는데 지금은 내가 튼튼이 핑계 댄다고 생각해. 솔직히 튼튼이 핑계도 있잖아. 거봐, 쟤 남자지? 어, 너 남자지? 지가 안 가져봤으니까 모르지. 이거는 가진 사람만 아는 그 기분이야. 이거는 내가 먹고 싶은 게 아니라니까. 제가 요즘 공부를 하거든요. 임신, 육아 막 이런 거 공부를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걸 공부를 하는데 만약에 내가 뭔가가 먹고 싶으면은 그게 애기한테 그 음식 안에 들어있는 영양분이 필요해서 그런 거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음식이 먹고 싶은 거라고 하더라고. 애기한테 그 음식 안에 있는 영양분이. 그래서 너무 막 인스턴트거나 막 이런 거는 자주 먹으면 안 좋긴 하지만 자주 먹으면 안 좋으니까 그 음식 안에 들어있는 영양분을 다른 음식으로, 건강한 음식으로 좀 대체를 할 수 있는 음식으로 먹어주는 게 좋다고 막 그런 얘기를, 그런 걸 읽었어요, 책에서. 아무튼 진짜 그거는 진짜 핑계 대는 게 아니야, 내가. 지금은 별로 뭐 안 먹고 싶어요. 제가 사실 그렇게 못 먹는 편은 아니거든요. 못 먹는 편은 아닌데 이런 먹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는 걸 진짜 싫어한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막 뭔가 이렇게 먹고 싶은 게 있으면 사실 몸이 또 걱정되기도 하잖아. 아무리 애기 가졌다고 해도 막 계속 먹으면 안 되잖아요. 어느 정도 관리는 해야 되잖아요. 하고 있고. 그래서 웬만하면 진짜 새벽에 진짜 웬만하면 안 먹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예전에 야식을 달고 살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진짜 웬만하면 안 먹으려고 하거든요. 제가 배달 음식을 애기 가지기 전에는 하루에 한 번씩 시켜 먹었다면 지금은 거의 한 2주에 한 번? 2주에 한 번 배달 음식을 2주도 많아. 한 3주에 한 번 정도 시켜 먹거든요. 진짜 최대한 안 시켜 먹으려고. 진짜 너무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안 좋으니까. 좋은 게 아니니까. 웬만하면 집에 있는 걸로 먹으려고 하고 막 그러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먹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조금은 자꾸 쌓이나 봐. 그래서 자꾸 꿈에 나와. 꿈에 나와서 먹는 꿈을 꿔. 막 고기 뷔페 같은 데 가서 고기를 먹는 꿈을 꾸고, 막 해산물 뷔페 같은 데 가서 막 새우 뜯고 막 이렇게 먹는 그런 꿈을 자꾸 꾸는 거야, 꿈속에서. 배 어느 정도 나오셨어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면 티가 많이 안 나지? 많이 나왔어요.
이제 무거워. 이제 무겁고, 아, 티 많이 나요? 아, 근데 이제 좀 무겁기도 하고 태동도 이렇게 느껴지고 배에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애가 움직이잖아. 그럼 예전에는 손을 이렇게 대면은 손의 느낌이 났어요. 근데 이젠 배가 움직이는 게 보여. 딱 보고 있으면 배가 이렇게 꿈틀꿈틀 이렇게 거리는 게 보여요. 좀 임신 초반에 이렇게 똥배가 나왔는데, 아, 이거 배 나온 건가? 막 싶은 거야. <laughs> 병원 가보면은 아기가 3cm래. 근데 내 배가 나와 있어. 3cm인데 배가 막 나와 있어, 아랫배가. 그랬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점점 이렇게 시간이 지나니까 아, 진짜 아기가 나왔구나가 이제 딱 느껴져요. 이제 딱.